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숨겨진 핵심을 꿰뚫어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평생 보이지 않는 감정의 실타래에 얽매여 끌려다니는 관계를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감정 소모 없이 오히려 관계의 중심에서 빛날 수 있도록 아주 현실적이면서도 강력한 심리적 해법들을 오늘 풀어놓으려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남자의 가장 깊은 곳, 그 결핍을 채워주는 존재가 되어주세요. 외모나 몸매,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남자들이 차마 말하지 못하는, 그래서 더 강력하게 끌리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도움이 되는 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도움이란 남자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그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남자도 결국엔 자신에게 이로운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그런 여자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관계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남자의 결핍을 채워주는 여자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님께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자란 남자는 자신을 진심으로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여자에게 깊이 빠져듭니다. 늘 무거운 책임감에 짓눌려 사는 남자는 편안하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기댈 수 있는 여자에게서 위안을 얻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남자는 자신을 다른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존재를 사랑해주는 여자에게서 진정한 안식을 느낍니다.